안녕하세요. 뜰안의 풍경입니다. 팔월의 첫날 라이브로 구독자님들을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제가 지난번 약속드린 대로 매월 첫날 라이브로 뜰안의 풍경, 어, 살아 숨쉬는 이런 텃밭의 풍경을 매월 첫날 보여드리도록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라이브로 방송을 어, 합니다. 지금 보여, 지금 보시는 것은 고구마 밭이에요. 고구마 벌써 심은 지 몇 달이 됐죠. 이렇게 파랗게 어, 싱싱하게 고구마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고구마 잎이 엄청 싱싱합니다. 어, 조만간 고구마 잎을 따서 고구마 줄기 김치를 어, 만들어서 영상에 올리려고 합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것은 음, 저쪽에도 참깨를 심었어요. 고구마 밭이 조금 남아서 참깨를 심어서 어, 하얀 꽃이 보입니다. 아, 풀이 너무 심해서 제가 이쪽으로 <laughs> 들어가지를 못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어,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며칠 동안 비가 엄청 쏟아졌는데도 이 참깨꽃들이 그래도 꽃이 지지 않고 어, 하얗게 잘 있습니다. 분홍색 꽃이 예쁘게 피어 있는 것은 목백일홍이에요. 색깔이 너무 예쁘죠? <gasps> 목백일홍. 우리 어, 나무꾼이 좋아하는 어, 목백일홍입니다. 한 세네 그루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목백일홍도 색깔이 어, 다르더라고요. 이거는 조금 음, 짙어요. 색깔이. 어쩜 이렇게 자연의 색깔은 이쁜지 볼 때마다 어, 감탄을 합니다. 이렇게 푸른색만 있는데 또 이렇게 분홍색 목비롱, 목백일홍이 있으니까 아주 조화롭고 예쁩니다.
잔디를 깎은 지 얼마 안 되는데 그 사이에 또 발이 푹푹 빠질 만큼 잔디가 많이 자랐습니다. 어, 이거는 또 더 짙네요. 목백일홍 색깔이. 집안에서 어, 창밖으로 보이는 이 목백일홍은 정말 이쁩니다. 그리고 이거 보라색 꽃은요, 비비추예요. 비비추인데 얼마나 향기가 은은한지 아주 좋습니다. 저는 짙은 향보다 이렇게 은은한 향이 좋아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은은한 사람이 좋습니다. 음, 이거는 맨드라미예요. 농업인 친구한테 얻어서 심어. 어, 여기 사마귀 보이네요. 사마귀 혹시 보셨어요? 어, 도시에서는 볼 수 없는 어, 사마귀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풀하고 함께 <laughs> 꽃도 피고 있습니다. 어, 잔디밭에도 풀들이 엄청 많이 났네요. 이 풀도 뽑아줘야 되는데 손이 가지를 않습니다. 여기도 비비추 어, 꽃이 군락을 이루고 있고요. 음, 이거는 백일홍입니다. 백일홍. 농업인 친구한테 어, 모종을 얻어다가 심은 백일홍이에요. 이렇게 또 음, 여름꽃을 보니까 아주 기분이 어, 좋습니다. 아유, 창피하지만 <laughs> 저희 아, 어머님이 계실 때는 이 꽃밭이 엄청 예뻤었는데 지금은 아주 풀밭으로 변해 있는 음, 꽃입니다. 근데 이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짠! 이거는 상사예요. 상사야. 어, 봄에 맨 먼저 어, 그 대만 파란 잎만 나오다가 어, 잎이 지고 나면, 잎이 지고 난 뒤에 거의 한 두 달 만에 이렇게 꽃을 피워내는 것 같아요. 어, 색깔도 이쁘고 어, 이쁘죠. 여기 계속 이쪽에 쭉 어, 나올 거예요. 네, 엄청 많았었는데 이 잔디밭에 잔디가 이 하단을 침범해 가지고 그 많던 꽃들이 다 없어졌어요. 아, 지금은 엄청 후회합니다. 열심히 하단을 가꿔 줄 걸 가꿔주지 못해서 음, 죄송한 <laughs> 마음이 많습니다. 짠! 얼른 <laughs> 옮겨와야지.
그리고 뭐 정겨운 장독대도 보이고요. 제가 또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는 모과예요. 모과가 이렇게, 어, 열매를 맺어서, 어, 가을이 되면 노랗게 익은, 익는 그런 모과예요. 이런 것도 아마 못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저도 도시에 살 때는, 어, 전혀 보지 못한 모과입니다. 감나무에도 이제 감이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이 푸른색 보시면은 눈도 좋아진다고 하시잖아요. 음, 안구 정화를 위해서 푸른색. 그리고 저희 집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포장이 안 된 길을 저희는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여름에 덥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또 나름대로. 어, 참깨밭입니다. 이렇게 참깨밭도 꽃이 이렇게 하얗게 피니까 정말 예쁘죠. 어, 참깨밭도 보고, 어, 나중에, 어, 참깨도 수확하고 아주 일석이조입니다. 이렇게 참깨에, 음, 참깨가 들어있는 이런 이제 참깨집 꼬투리, 꼬투리, <laughs> 이걸 꼬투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거의, 거의 이렇게 꼬투리가 생겨서 여기에 이제 참깨가 자리 잡고, 어, 자랄 것입니다. 너무 예쁘죠? 아우, 새들이 엄청 날아다닙니다. 고추밭이에요. 아직 나무꾼이 너무 바빠가지고 아직 망을 못 씌워줬어요. 쓰러지기 전에 망을 씌워줘야 되는데 이렇게 약간씩 조금 저쪽으로 무게에 의해서 쓰러져 있네요. 이제 비가 안 오면은 망을 씌워줄 것 같습니다. 빨갛게 고추도, 음, 익어가는 고추밭입니다.
짠! 제가 자랑하고 싶은 땅콩밭입니다. 귀농해서 처음 십 년 전에 어, 부터 땅콩은 해마다 심고 있는데요. 그 땅콩이 이렇게 자라면 너무 꼭 녹차밭을 연상케 하는 그 땅콩밭이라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보고 있으면은 눈이 아주 시원하고 청량감을 주는 땅콩밭입니다. 너무 예쁘죠? 여기는 들깨밭. 어, 들깨밭, 어, 키가 자라면 비에 쓰러지거나 하기 때문에 들깨순을 부지런히 쳐갖고 와서 제가 들깨잎 김치를 세, 세 번이나 담았답니다. 어, 며칠 전 순을 쳐줬는데 그 순 쳐준 자리에서 가지에서 다시 이렇게 잎이 돋아나서 가지가 어, 여러 갈래로 올라오기 때문에 들깨의 수확량도 많고 또 키가 작기 때문에 어, 비가 오거나 바람에 쓰러지지 않기 위하여 이렇게 어, 위에를 쳐주는 거를 들깨 순 쳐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가지, 어제 많이 수확했는데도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가지 두 그루면은 실컷 먹고도 남습니다. 그것도 모르고 처음에 가지를 열나무를 심어 가지고 아주 나눔하고 건조시켜서 어, 나눔해드리고 하느라고 아주 혼났습니다. 그 이후로 차차차차 줄여서 올해는 딱 두 그루만 심었지만 그래도 어, 남아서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호랑이 강낭콩 심은 데는 지난번에 어, 수확을 하고 아직 어, 남아있는 풋콩이 있습니다. 이거는 옥수수밭, 옥수수 올해 아직 먹어보지를 못했지만 이웃님들이 나눔해 주신 덕분에 옥수수는 먹었어요. 어쩜 새들이 옥수수 싹만 나면은 뽑아다가 내팽겨 쳐버립니다. 이거는 망을 씌워놔서 그나마 조금 이렇게 했는데 올 가을에 먹을 수 있을지 과연 음, 모르겠네요. 여기는 옥수수 심는다는 걸 제가 극구 말려 가지고 들깨를 심은 곳입니다. 이렇게 순을 쳐줘서 서로서로 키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음, 여기가 이게 순친 자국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잎이 어, 돋아 나올 거예요. 여기도 호랑이 강낭콩 어, 수확하고 난 뒤에 풋콩이 약간 있기 때문에 그대로 둔 것입니다. 여기는 강낭콩, 강낭콩도 어, 거의 수확을 했고요. 그나마 까치한테서 살아남은 음, 옥수수 몇 나무 있지요. 아직 익지는 않았는데 옥수수는 요렇게 예, 자랍니다. 과연 옥수수를 먹을 수 있을지. 이렇게 이렇게 하얗게 이 자라는 옥수수가 알이 차면 이 옥수수 수염이 아주 갈색, 진한 갈색으로 변하면 옥수수가 익은 거라고 합니다. 어, 귀농에서 제가 처음에 이 옥수수 뿌리를 보고 엄청 감동받은 옥수수 뿌리입니다. 이렇게 키가 높기 때문에 이 뿌리를 이렇게 옆으로 해서 아주 깊이 어, 뿌리를 박는데 이렇게 비닐도 뚫고 들어가서 뿌리를 박습니다. 꼭 우주선에, 우주선이 뭐 달나라나 화성에 이렇게 정착할 때에 탁 내려앉는 그런 모습을 저는 연상을 했어요. 이 옥수수 뿌리를 보면서. 그리고 키가 높이 자라기 때문에 더 단단하게 뿌리를 박는 모습을 보고 저는 정말 감동받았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키가 크, 키가 크면서 이렇게 뿌리를 완벽하게 박기 때문에 비가 오거나 바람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다 환경에 맞춰서 자기 몸에 맞춰서 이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 힘들면 힘든 대로 다 살아나가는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연에게서 저는 많은 그 삶의 이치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농촌에서 살면서 이런 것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삶의 이치를 이렇게 깨닫게 되고 자연에 어, 그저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이 모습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게 강낭콩도 이렇게 나머지에 열정을 피우면서 이렇게 저희한테 열매를 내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이거는 하도 이렇게 옥수수를 심으면은 내팽개치기 때문에 어, 궁여지책으로 남편이 이렇게 음, 이런 걸 위에 덮어 놓으면은 안 뽑아갈 줄 알았는데 천만의 <laughs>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laughs> 다 뽑아가서 이렇게 팽개치고 먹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팽개쳐 뽑아서 팽개쳐 놓습니다. 아, 까치가 또 이렇게 영리한 동물인지 모르는데 먹으면 되는데 먹지도 않고 팽개치는 게 좀 얄미웠습니다. 이거 보세요. 어우, 이런 그 옥수수 뿌리 이런 걸 보면서 그 화성이나 달나라에 착륙할 때 밑에 사뿐히 내려앉는 그런 모습, 이런 거에서도 과학자들이 이런 걸 보고 할 것 같습니다. 아휴, 제가 너무 감동을 해가지고 너무 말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잠시 옥수수를 봤고요. 어, 이거는 미니 사과, 미니 사과, 탁구공만한 미니 사과인데 올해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심어 놓고 약을 못 치기 때문에 해마다 벌레가 먹거나 어, 그냥 낙과해서 이렇게 바닥에 떨어져서 버리곤 했어요. 근데 이렇게 사과가 엄청 제 주먹만하게 이렇게 자랐어요. 엄청 많이 자랐죠. 근데 이게 다 못 먹는다 그러면 너무 아까운데 왜 여기에 뭐 약을 치는 거는 생각을 못 하나 봐요. 근데 제 소관이 아니기 때문에 그저 저는 보고만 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어, 방법이 없기 때문에. 예, 사과, 사과가 올해는 아주 유달리 많이 자랐습니다. 어, 요렇게 벌레가 먹어서 버리게 돼요. 근데 워낙 우리 나무꾼이 하는 일이 <laughs> 많고 시간이 없어서 여기까지는 손을 못 대는 것 같아요. 아무 병충해 없이 가을까지 잘 견뎌서 어, 사과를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팔월의 첫날을 라이브로, 어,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게 초보, 육십 대 초보 유튜브라 너무 부족하지만 그래도 인내심을 갖고 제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오백 명이 되면 이벤트 하려고 이것저것 많이 준비해 놨는데 <laughs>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팔월의 첫날, 어, 여러분들하고 함께해서 너무, 어, 저는 너무 기뻤고요. 많이 미숙하고 부족하지만 그래도 자연을 알리고 우리의, 어, 잊혀져가는 음식, 어머니가 해주시던 음식 이런 거를, 어, 공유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팔월에, 팔월 한 달도 잘 보내시고 또 구월에 첫날 라이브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열심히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까지. 아, 일로. 감사합니다.